안녕하세요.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. 영상 촬영하는 장소가 바뀌었죠? 냉장고를 높은 걸로 바꿔가지고 저기서 촬영을 못해요 이제. <laughs> 그래, 오늘 오랜만에 동영상 올렸는데 그 렉스턴 스포츠 그 고객님이 주행 충전만 장착이 가능하냐고 전화를 주셨어요. 고객님이 직접 주행 충전기를 사셨는데 뭐 저렴하게 사셔가지고 그걸 장착이 가능하냐고 여쭤봐서 오늘 그거 주행 충전기만 작업을 했습니다. 오늘 영상 보시고 이따가 또 설명을 또 드릴게요. KG 렉스턴 스포츠고요. 주행 충전은 뭐 늘 하듯이 퓨즈 걸고요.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요 안으로 들어갔어요. 저 고무 패킹 있잖아요. 저 사이로 해가지고 데미지 안 입게 해서 저쪽으로 넣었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이 안쪽에 일부러 보여드리는 거예요. 저런 식으로 안쪽에 넣어가지고 철판 뚫으면 안 돼요. 철판 뚫으면은 잘못하면 쇼트 나니까. 그래서 요 레일로 타고선 주행 충전기는 에너지 거 고객님이 사가지고 오셔서 요걸로 해서 이 안쪽 저 트림 사이로 넣어가지고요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여기 보시면 썬루프 구멍이 있어요. 근데 이게 위에 이 차는 썬루프가 달려 있어 가지고 그 구멍을 좀 홀을 좀 키워 가지고 그 안에 넣었거든요. 근데 거기에 전선이 좀 간섭되는 전선이 많아요. 그래서 혹시라도 다이 작업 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세요. 거기 선들 잘못하면 까져요. 끊어져요. 그리고 요 배선은 밑에서 올라와서 이쪽 구멍 뚫어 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바닥에 놨습니다. 고객님 파워 뱅크가 있는데 이거는 그 리튬 이온 배터리인 거, 리튬 이온이에요. 인산철이 아니고 16.8V짜리. 여기에다가 전선 이렇게 해서 위에서 터미널 작업 해가지고 이렇게 구멍 뚫어서 장착을 했어요. 좀 마무리해서 실리콘 작업하면 될 것 같아요. 인사멘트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그 카니발이나 스타렉스만 작업하다가 오랜만에 렉스턴 들어오니까 좀 헤맸어요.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. 왜냐면 카니발이나 저기 스타렉스 같은 경우는 한 3시간에서 4시간 사이 정도 왔다 갔다 하면 작업이 되는데, 이거 같은 경우 썬루프 구멍이 없어지는 바람에 그거 작업하냐고 그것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렸고요. 저런 식으로 해서 뒤에 그 적재함에다가 배터리 놓고 주행할 때 충전을 하시고 그렇게 쓰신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어요. 작업 시간은 좀 걸렸어요. 뒤에 그 썬루프 구멍 때문에. 원래 썬루프를 안 달려있는 차는 그 구멍이 그냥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. 그래서 걸로 전선 넣어서 실내로, 이게 주행 충전이 실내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걸로 전선 넣어서 밑으로 해가지고 위로 뒤쪽으로 빼거든요. 근데 그 구멍이 썬루프가 있어가지고 막혀 있는 바람에 그거를 좀 넓혀서 그쪽으로 넣어가지고 마무리했습니다.
영상을 자주 올릴게요. 그냥 쓰잘데기 없는 거라도 <laughs> 영상을 좀 올려야 일이 좀 들어오는 것 같아. 오늘도 고생한 대전의 캠핑카제작소 대독컴퍼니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좀 꼭 해주시고요. 그러면 들어가겠습니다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드라이브쇼.